교육시설안전인증, 현장평가 사항 중 계단실에 대한 교육입니다. 계단실을 평가하는 각 항목들입니다. 계단 관련 현장평가 첫 번째 사항입니다. 첫 번째, 시설물 안전등급이 적절하게 관리되고 있는지 확인합니다. 두 번째, 방화문 방화셔터가 적절하게 설치 및 관리되고 있는지 확인합니다. 세 번째, 계단이 적절하게 설치되었는지 확인합니다. 네 번째, 유리재료의 안전조치가 적절하게 이루어져 있는지 확인합니다. 이제 이 사항들에 대한 세부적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시설물 안전등급 세부 확인 사항입니다. 시설물 안전등급은 벽, 기둥, 바닥 등이 주요 구조부의 처짐, 변경, 균열 등의 구조적 문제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구조적 문제가 확인되어지면 감점이 되는 사항입니다. 위 사진들은 벽에 변경 및 균열이 있는 미흡 사례입니다. 다음은 방화문, 방화셔터 및 방화구획 안전 세부 확인 사항입니다. 먼저 방화문 설치 및 관리 상태, 이후 방화셔터 설치 및 관리 상태를 설명하겠습니다. 방화문은 각종 방화문이 항상 닫힌 상태를 유지하거나 자동적으로 닫히도록 관리하는지, 피난에 지장이 없도록 위치가 적절한지, 방화문이 비상시 작동할 수 있도록 장애물 미적재, 도어스토퍼 미설치 등 적절하게 관리하고 있는지 확인합니다. 방화셔터는 화재 시 작동 가능하도록 관리하며 바닥에 적치물 없이 관리하고 스티커 등 안내 표시를 부착하여 인지성을 확보하는지와 피난에 지장이 없도록 위치의 적정성을 확인하며 연기감지기에 의해 일부 폐쇄되는지, 열감지기에 의해 완전 폐쇄되는 구조인지 확인합니다. 위 사진은 각각 방화셔터가 적치물 없이 관리되며 스티커로 안내 표시를 부착한 우수 사례, 방화문이 자동적으로 닫히게 관리되고 피난에 지장 없는 위치 및 장애물이 미적재된 우수 사례입니다. 다음은 계단 설치 기준 세부 확인 사항입니다. 직통계단 설치의 적정성, 계단 설치 및 유지관리 적정성, 계단 난간 설치의 적정성을 확인합니다. 직통계단 설치의 적정성은 피난층 또는 지상으로 통하는 직통계단이 거실의 각 부분으로부터 보행거리가 30m 이내로 설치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계단 설치 및 유지관리 적정성은 층별 계단의 첫 단 마지막 단이 디딤판에 눈에 잘 띄는 밝은색, 형광색 등 색상으로 인지성을 확보하는지, 계단에 논슬립 패드 등이 미끄럼 방지 처리를 설치하고 마모, 훼손, 탈락 없이 유지관리하는지, 교내 모든 계단의 단 높이 및 단너비 기준에 적합하고 균일하게 설치되었는지 확인합니다.
계단 난간의 설치의 적정성은 난간살의 간격이 수직제로 디딤판 한 단에 2개 이상 설치하였는지와 난간의 판유리를 설치 여부를 확인하며 계단 난간의 높이가 85cm 이상인지, 2개 층 이상 개방된 계단이 120cm 이상인지, 최상층 계단참 난간이 150cm 이상인지를 확인합니다. 추가적으로 계단 및 계단참 유효 너비가 150cm를 만족하지 못한 경우에는 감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위 사진은 각각 계단 첫 단 마지막 단의 인지성과 논슬립 패드 설치 및 계단 난간살이 적정한 우수 사례, 최상층 계단참 난간 높이가 150cm 이상인 우수 사례입니다. 마지막으로 유리재료의 안전조치 세부 확인 사항입니다. 계단의 난간이 유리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해당되는 사항입니다. 난간이 유리로 되어 있을 경우 KSL 2002 강화유리인지 비산방지를 위한 비산방지 필름 부착이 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두 가지의 경우가 충족된 경우 모든 점수를 획득하며 그렇지 않을 경우 각각 점수를 취득합니다. 위 사진은 각각 강화유리가 적절한 사례, 기준 강화유리 및 비산방지 필름이 부착된 우수 사례입니다. 이상으로 교육시설안전인증, 계단실 현장평가 사항에 대한 교육을 마치겠습니다.